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슈퍼신입니다. 드디어 슈퍼신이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! 여러분, 제가 한동안 게임 영상을 못 올렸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뵙고 싶은 마음으로 일상 채널을 열었습니다. 오, 딴 따라다 따 따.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, 이제 일상 채널을 하다 보면은 이제 저희 얼굴이 당연히 보일 텐데요. 이제 그것을 <laughs> 가리고자 아직 얼굴 공개를 안 했으니까 이제 오늘 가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출발! 우선은 어떤 얼굴로 가면을 만들 거냐? 바로 제가 마크에서 사용했던 제가 만든 스킨으로 제 얼굴 가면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바로 이거죠. 근데 살짝 초라하긴 해요. 우선은 보여드린 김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바로 그려볼게요. 자, 제 얼굴에 맞춰야 하기 때문에 얼굴 크기 좀 맞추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얼굴 체크를 하고 왔어요. 자, 옆에는 한 이 정도로 잡아주고, 이제 위에는 딱 여기서 커트를 하고 이제 밑에까지 내려갈 거예요. 그럼 바로 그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네모 각을 잡아줄게요. 자, 이렇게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떨리긴 하네요, 확실히. 그래도 원래는 사각이긴 하지만 제 얼굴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한 이 정도로 해볼게요. 그리고 머리카락을 이렇게 하니까 좀 이상해 보이긴 하네. 아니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는 좀 그림을 좀 넣어줄게요. 너무 아무것도 없으면 좀 그러니까.
오, 그래도 금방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맞죠? 이렇게 하고 입을 그려주면은 스케치가 <laughs> 벌써 끝났거든요. 근데 좀 진하게 색칠을 해놓으니까 뭔가 도화지 얼굴이 뭔가 빨래줄에 이렇게 늘어진 것 같아요. 좀 웃기긴 하네. 그러면 색연필을 이제 가져와서 색칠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만들어 놓고 나니까 내 얼굴이 좀 크긴 한 것 같아. 자, 그리고 이제 다음 일상 할 때부터는 이제 이 가면을 쓰고 여러분과 만날 겁니다. 다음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. 자, 머리카락 촬영을, 아니, 머리카락 촬영이래. 머리카락 스케치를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눈을 색칠해 줄게요. 눈도 똑같이. 근데 이렇게만 색칠을 했는데도 이쁘긴 한 것 같아, 내 스킨이. <laughs> 아닌가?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. 이제 눈도 다 색칠을 해줬으니까, 자, 이제 피부 좀 색칠하고 올게요. 여러분, 지금 우선은 피부 색칠을 다 하고 왔거든요. 근데 계속 보니까 너무 순두부 같아. 순두부에다가 초록 색깔 칠해놓은 것 같아가지고. 자, 이제 우선은 빨간색으로 입을 색칠해 줘야겠죠. 자, 우선은 그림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박스를 가져와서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찌그러지지 않게 만들어주도록 자, 이제 이 얼굴을 여기 위에 놔둘 거고요. 종이 위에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붙여줘 가지고 이거를 이제 머리에 딱 이렇게 끼울 거예요. 그러면은 테이프로 붙이고 올게요. 자, 여러분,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잠깐만. 자, 여기 이제 머리를 끼우면 되고요. 잠깐, 가면인데 <laughs> 앞을 볼 수 있는 그런 구멍을 안 만들었네요. 그럼 이 눈을 좀 뚫고 올게요. 자, 여러분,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<laughs> 좀 많이 허름하긴 하거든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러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지금 입이 이렇게, 여기가 입이거든요. 근데 실제 입이 지금 더 밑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딱 이렇게 보면은 살짝 코 같아, 코. 루돌프. <laughs> 자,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